다음 영상을 보러 오셨군요. 그럼 저와 함께 오목세계로 빠져드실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심순이입니다. 오늘은 바둑을 하고 놀 건데, 어, 바둑 후기가, 아, 아, 오목 후기, 아, 계속 바둑이라네. 오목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으로 고고싱! 보시고 오세요. 네, 일단은 보신 분들은 계속 보실게요. 자, 저는 제가 검정돌, 제 옆에 있는 바둑, 아, 오목 같이 할 친구가 하얀 돌입니다. 이제 하얀 돌은, 친구는 이제 제가 대신 놔둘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친구는 그냥 옆에서 아주 조용히 있습니다. 여기. 네, 저 두고요. 이렇게 제가 세 개. 저 친구는 그러면 막았네요. 그럼 전 여기다 두면 다섯 개, 네 개니까 다섯 개 막고, 그럼 제 차례네. 제, 제 차례네요. 그럼 전 여기다 두겠습니다. 친구는 여기다 뒀어요. 네. 네. 제 차례예요. 저 완전 잘하죠? 어? 잠깐만, 내가 실수를 했어. 제가 제 거만 두려고 하다가 친구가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두면 딱 네 개가 되죠. 그러면 친구가 있는데 제가 지금 못했어요. 어, 어떡해요. 긴 상황에서 어? 신이 저를 도우셨습니다. 이겼다! 네 개였어요, 네 개 제가. 와. 아, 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 저 혼자 하는 것 같다고요? 절대 아닙니다. 내 친구는 유튜브를 안 하, 안 하긴 해요. 그리고 얼굴 공개는 곤란하니까 제가 대신 해주고 있는 거고, 옆에서 손가락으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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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끝까지 봐도 돼요. 두 번째, 이 세 판을 먼저 채우면 돼요. 역시 제가 먼저.
뭐 내가 진, 저, 어, 봐주는 셈 하고 여기 아, 해줬지. 응. 음, 어디다 둘까? 어디다 둘까? 거기다 두는 이유는 무엇일까? 두 개죠. 세 개가 들었을 거 막을 수 있어요. 헉! 말해버렸다. 친구 막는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어떡합니까? 제 차례죠. 전 핵, 이제 친구 세 개네요. 빨리 바꿀게요. 그럼 친구는 어디다 두냐면 여기. 네. 음, 전 어디다 둘까요? 어, 그래, 여기다가. 좋아, 좋아. 친구가 막아, 그러니까 막아야 돼요. 음, 친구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빨리 해. 음, 친구가 응? 응? 아, 바보, 바보, 여기를 왜 안 막아? 으, 바보, 바보. 어떡해. 끝. 이분만 이겼으면 제가 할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네요. 자, 마지막 이 승부에서 이기는 사람이 바로 오늘의 바둑왕이, 아, 오목왕이 되는 것입니다. 어, 친구랑 저랑 바꿀게요. 뭐 이번엔 제가 이길 수 있으니까 양보를 하는 거죠. <laughs> 응? 이 친구 진짜 잘하는 친구여서 지금 제가 검정색 돌이고 친구가 하얀 돌이, 아, 제 친구가 검정 돌이고 제가 하얀 돌이에요. 음, 여기 친구는 여기. 엄마, 내게 빨리 막자. 어, 빨리 막자. 친구, 친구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, 여기다. 응? 거기다 왜 두지? 왜 두지?
칠. 좀 뭐 여기다 두자. 그 다음에 친구가 어디 둘까요? 어머, 세 개! 빨리 막자. 나 혼자 신난 것 같아. 이럴 수가 없어. 여러분, 전 지금 졌습니다. 왜냐고요? 눈치채신 분들 있으세요, 혹시? 오 초 드릴게요. 맞춰보세요. 땡! 바로 친구가 여기 좀 근데 여기 세 개잖아요. 근데 여기를 안 먹었어도 친구가 이겼습니다. 너무 아깝다. 그래서 심순이가 졌습니다. 아, 얘가 진짜. 음. 여러분, 하나만 알아두세요. 바로 뭘 알아두셔야 되냐면 승부의 세계 냉정한 거예요. 어, 다시 다시 이게 아니야. <laughs> 다시 해서 할게요. 이번엔 좀 멋지게 똑바로 두고. 여러분, 그거 알아두세요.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예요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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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, 그냥 정리합시다. 하얀 돌은 오른쪽, 검정돌은 왼쪽에 정리를 전 할게요. 자, 정리하고서 우리 다시 봅시다. 지금까지 심순이의 밥 오목놀이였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. 안녕.